자, 결승전 두 번째 세트 시작이 됐습니다. 현재 보이는 진영이 한시 진영의 김명운 선수입니다. 자, 분위기 반전을 꾀해야 되는 김명운 선수고요. 자, 그에 맞서는 11시 진영의 김택용 선수입니다.
그렇죠. 김택용 선수 하면 떠오르는 말 중에 하나가 김택용의 corsair가 죽지 않아.
아,
이런 거.
네.
짤방으로 막 돌아다니고 했었잖아요.
<laughs> 맞아요.
안 죽으니까 얼마나 얄밉겠어요. 당해보면 진짜 저거 하다가 corsair 그렇게 당해보면요, 완전 화납니다. 친구면 잠깐 동안 얼굴 보기 힘들어요. 게임 끝나고.
그냥 그 연습 경기 끝나면 한 대 정말 꿀밤이라도 때리고자 하면 두 번째 경기 가기가 싫을 정도로.
때리고 싶죠 막. 예.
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뭐 연습실에서 연습하다가 뭐 싸우거나 아니면 언쟁을 벌이거나.
아예 그런 경우는 정말 아무래도 20명이 넘는 사람들이 숙소 생활을 하기 때문에 엄청 많죠.
아, 당연히 있죠. 예,
오, 이런 뭐,
네.
아주 흔한 일이고,
아주
정말요?
근데 주먹 싸움은 거의 없고요. 네, 그리고 예, 근데 언쟁이 오가는 거는 굉장히 자주 있는 일이에요.
그냥 뭐,
네. 서로 기분이 좀 상해서 당분간은 대화가 없을 때도 많고.
네. 네.
뭐 이런 견제들 때문에.
아니죠.
아니 그런 게 아니죠. 뭐 여러 가지 숙소 생활과 이런 플레이에서도 물론 연관되는 경기도 있지만
여러 가지.
네.
경우도 있지만
프로게이머가 얼마나 힘든데요. 내부 경쟁 계속해가지고 프로리그 한번 나가려고 막 내부 경쟁 죽 들어가고 그러다 보면 인생이 안 웃겠어요?
오.
못 나가는데.
<laughs>
진짜 네.
예, 막 사령을 당해서 합니다.
그렇군요. 자, 김명운 선수가 깊은 한숨을 한번 내쉬었습니다.
네.
자, 이번엔 spawning pool 건설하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서킷 브레이커라는 전장이 투혼이라는 맵보다는 맵 전체로 봤을 때 좀 넓기도 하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그리고 미네랄 멀티도 추가적으로 좀 가져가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김명운 선수가 초반에만 휘둘리지 않고 운영으로 넘어가면 정말 김명운의 스타일을 보여주기에 너무나 적절한 맵이라고
네.
네.
생각이 되거든요.
지금 좋아요. 앞마당에 네, 바로 견제도 할 생각을 좀 가지고 정찰을 갔는데 two probe 정찰.
네.
네. 자, 김명운 선수도 그 드론을 살짝 빼놨다가 지금 이렇게 앞마당 안정적으로 건설했고요.
원래는 그냥 앞마당이면 예측은 김택용 선수가 앞마당이다. 네, 뭐 그걸 예상 안 할 때도 뭐 two probe 정찰 뭐 하기도 하지만, 네, 어쨌든 뭐 지금은 이제 김명운 선수가 빌드에서 이런 시작은 괜찮죠.
네.
네. 야, 일단 이번 경기에서도 두 개의 드론 그리고 한 개의 저글링만 생산을 해서 어차피 김택용의 probe 저글링 많이 뽑아도 초반에 잡아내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살려라, 돌아다닐 거면 돌아다녀, 볼 거 다 봐 하면서 저글링 한 개만 붙여놓고 플레이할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택용 선수도 앞마당을 가져갔습니다.
이번엔 많이 먹고 하려고 네, 5시에다가 바로 그냥 멀티해버리고, 자, 무난하게 장기전 가면 원래는 저그가 좋아야 되는데 원래는 김택용의 저그전은 진짜 다르 스페셜 하잖아요.
네.
그렇죠.
자, 그래도 우선 김명운 선수는 먹고 봐야죠.
네, 뭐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5시 쪽에 이제 스타팅 포인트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분명히 지금 미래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초반에 probe를 빨리 잡아내지는 못하지만 이후에 one zealot이 출발할 때부터는 정찰을 잘해내서 일단은 휘둘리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 전 경기에서도 그 zealot 한기에 너무나 호되게 당하는 바람에 자, 이후의 그림이 조금 약간 어긋난 부분이
네.
네.
있었는데요.
그래서 선포지라서 그런 압박감으로부터도 좀 자유롭고, 네, 과연 이 김택용 선수가 어떤 식으로 대처할지도 항상 궁금하고요. 하지만 김택용 선수는 언제나 corsair부터 시작을 하니까, 네, 가끔씩은 좀 다른 변수도 좀 보여줬으면 좋겠긴 해요.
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워낙 게임이 오래, 오래 되다 보니까 이제 기본 빌드는 좀 정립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좀. 네. 자, 코어를 올라가고 있었고요, 김택용 선수.
자, 어쨌든 one zealot이 아직까지 나오기 직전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 zealot이 이제 곧 있으면 출발을 하다가 슬그머니 압박을 해볼만 하거든요.
네.
약간 그런 부분들을 김명운 선수가 지금부터 날이 바짝 곤두서 있어야 됩니다.
네, 역시 말씀해주신 대로 자, 원질럿이 어디로 가죠? 자, 제 3멀티 쪽으로 가는 것 같죠?
네. overlord로 분명히 파악이 됐고요, 김명운.
네, 지금부터 그래서 딱 맞춰 찍죠. 컴퓨터처럼. 네, 완전 컴퓨터처럼 해야 돼요.
컴퓨터처럼요. <laughs>
이런 실수가 없어야 네, 비로소 이제 프로라고 불릴 수가 있는 거고. 네, 그런데도 이제 컨트롤을 비집고 들어가서 툭툭 견제를 해주면서 피해를 누적을 시키는 거죠.
네. 아, 이게 김명운이 공격적으로 할 생각이네요.
자, 자,
와,
one zealot이 바깥쪽으로 빠져버리니까 네.
저글링 돌렸어요.
자, 네.
이거 좋아요. 무시 본진.
자,
그러니까 이게 김택용의 스타일을 역으로 노리는 거죠. 계속 견제하려고
네.
이거 됐어요.
하니까 그 틈을 틈타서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본진.
자, 틈이 지금 많은 것 같은데 위쪽에, 위쪽에, 자,
바로 돼 있어요. 바로. 야, 이거 깨겠는데요. 깨겠는데요.
자, 들어가서
위쪽에, 자, 오, 와,
야, 진짜.
이게 택신입니다.
야, 이거를 막아내네요.
아, 제가 그래서 바로 올라가라고 제가 막 외쳤잖아요.
이야,
좀 자리 덜 잡아서도 무브로 그냥 갔으면
야,
그러게요.
올라갔는데 한 번 더 생각을 했는데 그 한 번에 생각하는 찰나에 미니맵에 들어오는 그 순간 대처가 됐죠.
분명히 김명운 선수도 에이 설마 이렇게 틈이 있겠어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야, 진짜 저게 들어갔으면 여기서 경기 정말 끝날 수도 있었는데,
와,
그럼요.
네, 와, 그거를 김택용 선수가 이 위기를 저렇게 손쉽게 와, 막아내네요.
이러면 발업 저글링에 소모된 자원으로 인해서 5시 멀티에 뭐 드론, 앞마당에 드론 한두 개씩 뭐 특히나 2시에 막 부족할 거 아니에요.
네,
김택용.
네.
아, 오,
살려주고.
야, 그래도 저글링으로 정말 컨트롤 잘해줬고요, 김명운.
네, 다시 한번.
1대1로 교환했어요. 뭐 이득이죠.
네. 자, Corsair가 나왔습니다.
네.
코세어요?
네, Corsair요.
네, 저 잘못 들은 줄 알고.
<laughs> 아, 김택용 선수의
<laughs>
네,
Corsair는 Corsair라면서요.
네네.
코세어 맞아요, 코세어.
보세요.
네, 맞죠?
원래 그 예전에 도트리 코세어가 아니라 도세어.
도세요.
도세어는 이제 반대 의미예요.
네.
네, 생산만 되면 잃어가지고 그
네, 잃어가지고
<laughs>
당시에.
지키질 못해서. 자, 어쨌든 네, 코세어가 이제 슬슬 나오고 있고.
다시 한번 활약을 하겠죠.
야, 진짜 김택용도 지금 타이밍까지 캐논 하나로 버텨왔습니다. 이 모든 발전을 캐논 하나만 믿고 이렇게 잘 만들어 왔는데 이제부터 김명운 선수가 심시티를 잘해줘야 돼요.
네,
김택용의 견제가 들어올 거고 그거를 한두 차례만 잘 막아내면 저그에게는 타이밍이 생기거든요.
네.
그럼요.
네, 그 타이밍까지 어떻게든 버텨야 됩니다.
자,
김택용의 커세어가 죽지 않아. 네, 시리즈, 네, 시즌 2.
죽지 않아.
네, 이번 경기에 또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laughs> 자, 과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자, 저 두 기가 scourge로 우선은 확인을 했어요.
오, 이야,
자, 야, 역시나 운전 좋아.
야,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근데 구석에 몰렸는데요?
네.
그래도 컨트롤.
자, 야, 결국엔 캐논 완성 타이밍까지.
와,
와! 야!
와,
야,
김택용.
야,
정말 좀 하는 건
좀 하네요.
네, 이 친구들 잘하네요.
정도입니까?
좀 하네요.
<laughs> 와,
이래서 택신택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컨트롤로 저렇게 해요. 사실 유닛 하나로 아직까지도 이 스타크래프트를 사람들이 15년을 넘게 봤는데 환호성이 나오기 쉽지 않잖아요.
네.
네. 와.
봤습니까? 알아서 죽어주는 scourge.
<laughs>
이거 스턴 걸었나요?
천운까지도 스턴 걸었네요, 진짜.
네, 와.
와.
네, 1초 스턴을 걸었다 보니까 놀랐어요.
어유, 스턴 걸었나요?
<laughs> 저분도 스턴 맞으셨는데요.
방금 이 커세의 움직임에.
네.
네, 저분은 스턴 맞은 것 같고요.
네. <laughs>
자, 네.
자, 어쨌든 상대방의 발업 zealot과 corsair는 sunken colony를 배제한 채 hydralisk를 막아내겠다. 이거는 공격적으로 한번 들어가겠다는 생각이에요. 김명운이 hydra를 빨리 모았다? 이거는 high templar 쌓이기 전에 들어가야죠.
네.
그렇죠. 당하고만 있을 지금 김명운이 아니거든요.
아, 이렇게 overlord 한 개이 또 끊기면 네, 히드라가 단순히 아예 수비하고 압박도 못하는 상황이 되진 않아야 되거든요.
네.
네.
자, 김택용의 또 corsair가 여기 있으면 또 몇 개가 잡힐지는 감이 안 옵니다.
자, 심시티가 다소
오!
아,
자, zealot 파고들고요.
오!
네. 근데 help가 오고 있어서
빨라요.
자, 우선
이거는 일단 김명운 선수가 막는데 high templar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네.
영러시 분명히 갈 거거든요, 김명운이.
네. 자, overlord는 잘라주고 있고요.
네.
자,
이러고 5시까지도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서 좀 버텨줘야죠.
네, 시간 벌어야죠. 일단 김택용이 zealot으로 최대한 시간 벌고 김택용은 지금 high templar가 시급한
네.
네.
상황입니다.
이럴 때 5시에 spore colony 하나 혹은 overlord를 상대방의 overlord를 다 잡는 걸 눈으로 목격했기 때문에 있어야 됩니다.
네.
5시.
네.
네. 자, Dark Templar가 다시 한번 갑니다.
네, 이거 오히려 히드라 때리면 안 되고요. 몰래 가야 되고요, dark templar는.
근데 corsair가 아직 살아있는
네.
네.
상황이라서 이러고 나서 막는 게 중요하고 김명운 선수는 앞마당을 다크 좀 당해도 뚫으면 이게 되잖아요.
네네.
네. 자, 아직까지는 못 본 것 같... 아, 봤네요. 이제 봤네요.
자, 네, 11시 쪽에 일단 러쉬 가는 병력의 움직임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제 봤어요.
김명운.
네.
당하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지금 high templar mana가 오야, 계속 overlord 잡아주고요.
자,
Corsair. 아, Corsair.
정말 corsair 때문에
정말
스펠링을 바꿔야 돼요. Corsair로.
정말 블리자드에서 이름을 바꿔도 될 정도로.
<laughs>
네.
야,
자, 또다시 빈틈 나오면 여기도
네.
아우,
Corsair, Corsair.
이러면 히드라 급해지죠.
파티죠, 파티죠.
자, 여기도
자, 파티예요. 그렇지만 히드라가 만약에 이 히드라들이 다 앞마당 쪽에 있었다면 김택용 선수라 할지라도 압박을 받을 수 있는, 스톰.
네.
이러면 히드라가 계속 약 한 10개씩 묶여 있어야 되잖아요.
야, 스톰 업그레이드 됐고.
Overlord
그렇죠.
네.
지키려면. 이러면 이제 High Templar와 같이 멀티를 바로 지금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이 타이밍이.
자, 이 모든 것들이 다 이 corsair 때문에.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와, 정말.
김명운 선수는 지금 이제 lurker를 슬슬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네, hydralisk로 약간 재미를 많이 못 본 편이기 때문에 lurker로서 상대방 자신은 5시 스타팅 포인트 멀티 가져가면서 극후반 하이브 운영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Corsair와 이제 코크 조합 해서 이제 다크도 잘 써요.
네.
이제 예.
그렇죠.
네, 이름 다 붙이면 다 웃기네요, 뭔가.
<laughs> 코크요.
예, 코크. 예, 김택용의 다크는 코크.
<laughs>
네, 뭐 쓸데없는 얘기였고요. 뭐 어쨌든 예, 그만큼 뭘 잘 쓰니까 이런 소수 유닛 하나하나를 이렇게 잘 쓰니 잘하는
네.
네.
거예요.
그렇죠. 이런 작은 것들에서부터가 뭔가 이 선수의 강점인 것 같고.
정말 큰 차이죠. 그러니까 표현 자체가 되게 작은 거고 하나의 유닛이고 한데 저런 것들을 잘 사용하기가 더 어렵지 않아요?
네.
더 어렵잖아요.
하지만 네, 제로.
네.
김명운 선수 뭐 지금 그렇게 뭐 크나큰 뭐 피해를 받은 것도 아니고 이 맵은 제2멀티를 프로토스가 가스 멀티가 아닌 미네랄 멀티를 가져가고 또 12시 멀티를 강제하는 맵이라서 공격 템포가 완벽하게 갖춰지기 좀 오래 걸리잖아요.
네.
네.
예, 그걸 이용을 하면 충분히 따라잡으면서 다시 좋은 상황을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5시 진영의 hatchery를 펼쳤습니다. 김명운 선수.
네.
자, 언덕 위에 lurker 받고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hydralisk와 lurker가 지금 센터 쪽까지 나와 있는데 이거는 단순히 좀 압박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high templar의 mana를 hydralisk로부터 좀 소모하게 해놓고 아니면 lurker를 뒤쪽에다 지금 심어놓고. 어우야.
자, psionic storm 넓은 지역에 lurker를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야, 이미 옵저버.
이미 observer의 캐논에 high templar의 dragoon까지.
그리고 12시는 pylon도 없이 넥서스, 선 넥서스.
야.
네.
<laughs>
이런 판단이
그러니까
자, 언덕 진영의 lurker.
빼야 돼요. 이거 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lurker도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톰.
야, 달려들어요 김택용.
와.
와.
아!
야, 저렇게 두 마리가 동시에 그냥 나가 떨어지네요.
<laughs>
일단은 멀티를 12시를 지금 손쉽게 승낙을 하면 안 되는데 지금 김명운 선수의 병력이 너무 많이 소진됐기 때문에 12시 멀티 바라보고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예전만큼 김택용 선수는 여전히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요. 제가 경기를 보니까 굉장히 잘하네요.
네.
네, 굉장히 잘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제
예전에 중계하는 흐름을 보면서 감탄하면서 눈과 눈으로 따라가던 그 느낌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좋네요.
오.
그러니까요. 자, 12시 쪽에 멀티도 가져갔고 corsair가 아직까지도 다량 대다수 살아있기 때문에 셔틀의 동선도 지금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네.
이게
저가 이럴 때 왜 망하냐면 다크 드랍이 올 수도 있고, 그리고 본진에 spore 혹은 sunken이 있어야 되고 히드라를 뺄 거면. 근데 그렇게 다 해놓잖아요.
네.
프로토스가 9시도 돌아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가 어려운 거고, 여러 가지로 지금 김명운 선수가 영혼이 끌려가는 그림으로 다시 한번 김택용의 늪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네. 자, 이 늪에서 헤어나오기가 정말 힘들어 보이는데, 자, 김택용 선수가 이렇게 압박을 하는 게 12시를 지키기 위한 그런 움직임인가요?
네. 그쵸. 뭐 쳐들어갈 것처럼 액션을 취하기만 하더라도 김명운 선수가 움찔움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쨌든 김명운은 hydralisk 그리고 lurker로는 이제는 힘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네.
defiler가 떠야 되고 아드레날린이 돼야 되고 여기 hatchery 많이 늘려야 돼요.
네. Defiler 빼고는 만나면 죽어요.
그렇군요. 만나면
네, 만나면 집니다.
그냥 스치면 안녕인 거예요.
그렇군요. 자, 히드라 이런 것도 아쉬워요. 한 기 한 기가.
오!
스톱!
이러면 또 9시 멀티.
네.
이러고 리버 가면서 아칸 모으고.
와, 정말 이 선수 이러면서 본진에 또 게이트는 게이트대로 늘어나고요.
이야.
네, 센터를 지금 완벽하게 잡아내고 있기 때문에 뭐 별로 부담이 안 가는 거죠. 그냥 미네랄 400원 미네랄 뭐 넥서스에 투자를 해버리고 네, 김명운 선수의 defiler 나오기 전 타이밍까지는 나도 배부르게 먹고 있어야 된다.
네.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센터 지형을 김택용 선수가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네, sunken 짓게 하고 추가 멀티를 못하게 하면서 자신의 멀티가 하나, 둘, 셋, 넷. 하지만 저그는 3개. 자, 여기 캐논은 일부러 이렇게 뒤로 러시 올 거 알고 많이 지어놨습니다.
네.
네. 와.
와, 왔다가 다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네, 그렇죠.
놀란 건 오히려 공격을 가던 쪽이죠.
네.
네. 다시 한번 자기 집 문 앞에 눌러 앉을 수밖에 없는 김명운 선수예요.
하이브 타이밍도 지금 되게 늦는 편이에요. 그래서 김택용 선수가 진짜 이건 7시 스타팅 포인트까지도 가져갈 정도로 여유가 있는 상황인데, 야, 이거 진짜
자, 보세요. 자, 스톱.
여기도
손해보아요. 김명운 여기서도 손해봐요.
자, 이거 앞마당 뚫리나요?
Dragoon Templar로 히드라 다가오게 만들고 뚫기는 어려워도 피해를
네.
네.
주는 거고, 이렇게 되면 프로토스는 금방 200이 차잖아요. 근데 문제가 이제 200을 채운 다음에 그 병력이 하나하나 소진이 되면서 고급 병력으로 바뀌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김명운 선수가 뭔가 9시 멀티를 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리버 뜨고 corsair 다시 모이고 high templar 계속 쏟아지고 업그레이드까지 잘 되는데 어떻게 이깁니까?
아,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아주 착한 김명운 선수.
자.
얼마나 성격 좋아요.
<laughs> 그렇죠.
예쁜 동생입니까?
엄청 좋죠.
게임에서 그럼요.
0대3으로 지고 가면 안 돼요.
자, 우선은 앞마당 좀 다시 한번 두들깁니다.
네.
김택용. 자, templar 줄여주고요. 스톱!
야, 저글링 계속 올려고 하는데 물량이 김택용
네.
아,
추가되고 있어요. 12시 쪽 보시면
야,
너무 많습니다.
와.
뒤에 놀고 있는 dragoon까지 합세하면, 야, 이 조합이 깨지지가 않네요.
네. 네, 야, 그래도 김명운도 어떻게든 랠리 포인트 쪽에서 계속 달려오는데 좋아요.
병력 많아요. 드라템 위주인 걸 보고 저글링으로 아주 좋습니다.
아, 스톰!
이거 지형 자체가 김택용이 좋아요.
네, 그래도 저글링이 많아요.
네.
자, zealot이 부족하게 보이는데요. 자, 김택용 선수 zealot.
아이고,
아, storm!
스톰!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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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rm!
야, 스톰.
자, 스톰!
자, 스톰! 이야, 김택용.
진짜 이거는 양 자체는 김명운도 많았는데
네.
네.
전투를 너무 잘해줬어요, 김택용이.
완벽하게 하죠.
자, 02업이 찍혀있긴 한데 그렇게 강력해 보이진 않습니다.
네. 야, 여기 진짜 물고 아주 늘어지네요. 아주 물고 뜯고 아주 난리 잡히는데.
자, 지금 observer가 네.
자, 사이스톰 여기 한번 더 나와야 되고요.
자, 스톰은 나오지 않고 있고, 자, 뒤에 스톰!
김명운 선수는 defiler 뜨고 아드레날린 되고 드랍 업그레이드 될 때까지만 참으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또 혹시 모릅니다.
네.
그럼 이길 수도 있어요.
네.
네, 이러면서도 김명운 선수 이렇게 얻어 맞으면서도 6시에 멀티하는 거 봐요.
야.
어우.
이게 이제 대한민국의 프로게이머들의 이제 클래스라고 볼 수 있는데,
네.
네.
어?
자, 이렇게.
자, 아드레날린 됐죠? 아드레날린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
엄청 세요.
자, 이러면서.
아, 이러니까 또 zealot을.
아, 이러고 셔틀 나왔죠.
네. 근데 중요한 게 계속 막아내고 있어. 어쨌든 잘 막아내고 있는데 지금 타이밍이 좀 위기가 될 것 같고요.
네. 자, 스톰!
Lurker 몇 개 없어요? 그렇죠, lurker.
와.
Lurker.
야, 이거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자, 좋은 타이밍에 lurker까지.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네, 이거 막아냈고 defiler만 뜨면 됩니다, 이제.
자!
야, 김명운.
와,
역시, 아!
와.
박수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게 스타크래프트구나.
네, 야, 진짜.
그렇죠. 예.
한 명은 기가 막히게 공격하고 한 명은 정말 엄청나게 방어만 하고.
원래 손바닥도 이렇게 잘 이렇게 부딪혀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 소리가
네.
네, 서로 이제 예, 맞닥뜨려야 이제 서로 마주치고 만나야 이게 소리가 나는 거죠, 제대로.
나고요. 네.
이제는 아까 김정민 해설위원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zealot을 버리는 타이밍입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소모를 잘해주면서 리버, 아칸, corsair, 약간 이런 고급 유닛을 많이 섞어줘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네.
네, 그래도 이 zealot이 예, 멀티를 뭐 취소시키거나 이런 것도 없었고, 네, 이러면 조합을 바꿨죠, 아예. High Templar 무지하게 나오기 시작을 했고.
네.
야, high templar. 자, 아칸을 조합합니다.
하지만 김명운은 Defiler 역시 뭘 알아요, 다.
자, defiler. 야.
순서가 딱딱딱딱이죠.
네.
자, 이러면서 또 멀티.
야, 진짜 이거 완벽한 동서전쟁, 물량전으로 흘러가는 모습입니다.
야, 정말 보는 맛이 있네요.
네. 이게 진짜 셔틀로 뭔가를 좀 해주면은 여기서 김택용이 정말 좀 더 이 경기를 확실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 overlord가 speed up이 되어 있고 센터를 지금 잡아나가기 시작했어요, 김명운이.
네.
네, 어떻게 얻어맞아도 일어나는 법을 배웠죠.
야, 그렇죠.
예, 이제 대한민국식 오뚜기 운영 스타일에 네, 이거 완성이
야, 이 멀티는 김택용에게 진짜 중요하고, 와,
이야, 김명운!
좋아요, 김명운. 여기서 흐름 잡아야 됩니다.
김명운 진짜.
자, 이거, 야.
야, 이거 진짜 김명운 너무 잘하네요.
네, 왜냐면 defiler까지만 어떻게든 버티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6시 미네랄 멀티도 완전히 안전하게 잘 지켰고, 자, 이걸로 5시를 미는 생각 판단.
네.
네.
자, 리버까지 대동해서, 자, 강력하게.
야, 이거.
자, 리버, 자, 셔틀. 자, 이러면서 12시는 밀어내고요.
야, 이거 진짜 올인이에요. 김택용에게 이 병력이 전부입니다.
그렇죠.
네, 이거는 다시 밀어버려야 돼요.
네. 이거 막히면 김택용 지는 거예요.
네.
맞아요.
자, 병력이, 자,
컨트롤 볼까요? high templar도 있고요.
야, 진짜 이거는 네.
다소 끝내기는 아쉬운 규모 같은데요, 김택용.
그래서 컨트롤이 어떨지 봐야죠.
김택용의 컨트롤.
야.
전투 하나에 모든 걸 걸어야 됩니다.
네, 예, 몇 코만 리버로와 templar를 잘 잡아주면
김택용 선수.
네.
악한 리버로 저 zealot zergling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자, plague!
야, 진짜 이거 분명히 저그가 아, 네, 야, 여기서
아, 병력이 너무 없어요, 저그.
자,
김택용의 승부를 그냥
김명운 잘했는데요.
네.
잘했는데 여기까지인가요? 자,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7시 멀티 저지했고 12시 멀티 파괴했고 한 방으로 막아냈는데 two reaver.
네.
야, 이 러시 한 방으로 진짜 김택용이
두 리버요.
네, 두 리버. 예, 5시 깨지면 이거 노답이거든요.
네, two reaver.
네.
답이 없거든요.
네.
자, zergling creep colony, sunken colony 변신해야죠.
야, 김택용 5시 멀티 완벽하게 파괴하면 김택용이 승기 잡는 겁니다.
왜 이렇게 늦게 변신하나요?
네, 아주 강렬하게. 예, 진짜 이 프로토스의 매운맛을 김명운 선수에게 제대로 보여주면서 예, 바로 그냥 바꿔버리네요.
와.
야, 정말 이 경기력은 김명운 선수 너무너무 좋았는데 아, 다크센스
최고죠. 여기 다크 하나. 아,
야, 정말.
high templar 지질 필요도 없다 이거죠.
네, 이러면 그냥 막혔고, 이래도 미네랄 멀티 하나가 아직 쌩쌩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zealot dragoon 나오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야, 김명운도 정말 잘 싸웠는데 김택용의 전투력, 컨트롤 이런 거 정말 타이밍이 너무 좋습니다.
야. 네. 와. 자, GG!
GG.